생활비는 사람이 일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비용을 이루는 말이다. 다른 말로는 생계비라고 부르기도 한다. 따라서 생활비에는 남녀노소의 구별이 없다. 인간의 노년도 일상적인 생활인 이상 생활비가 필요한 것은 두말할 것도 없다. 그래서 노후를 준비한다고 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부터 생각하는 것이다. 어떤 면에선 가장 요긴하게 돈이 필요할 때가 노년이라고 말할 수도 있다. 오죽하면 늙어서 돈 없으면 죽은 목숨이라는 말이 생겼겠는가. 이 얘기는 체험에서 나온 말이기 때문에 더 큰 무게를 가진다. 돈이 없는 노인들이 겪고 있는 비참한 현실을 보면 노후 생활비의 문제는 생각보다 훨씬 심각하다. 그리고 이 문제는 아무도 피해갈 수 없는 막다른 골목 같은 것이기도 하다. 누구나 현역에서 은퇴하면 노년 생활이 시작된다. 우선 노년에 필요한 생활비의 대표적인 지출 항목을 적어보겠다. 노년이 되면 총지출이 줄어드는 것은 사실이며 현역일 때의 간접비용들은 거의 없어지기도 한다. 그러나 노년도 생활인 이상 기본적인 지출에는 변함이 없다. 제일 중요한 것이 식생활을 위한 고정지출이다. 노인이 되면 식사량도 줄고 여러 가지 많은 반찬도 먹지 않게 된다. 그러나 아무리 소박한 밥상이라 해도 식재료 지출은 최우선 그대로다. 다음이 주거비다. 살고 있는 집에 대한 재산세 그리고 토지세가 있으며 아파트의 경우 관리비가 있고 겨울에는 지출이 큰 난방비가 있다. 수리비도 무시 못할 지출 항목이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바로 통신비. 나이가 들면 유선 전화는 필수다. 문자 메시지보다는 상대방과의 육성통화가 필요해지기 때문이다. 노년에서 정감이 있는 소통 방법은 아주 중요하다. 물론 통신비 자체는 그리 큰 지출은 아니다. 사람이 나이가 많아지면 경조사 비용은 거의 무시해도 될 정도로 가끔이다. 가구나 의복의 경우는 거의 새로 구입하지 않게 된다. 이미 가지고 있는 것으로 충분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문화비는 더욱 늘어나는 경향이 있다. 도서 구입비 혹은 케이블 방송 시청료가 그렇고 일간지도 두 가지 정도를 구독하게 된다. 여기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외식비. 한 달에 몇 번은 외식을 하게 되는데 나이가 들면 전통 음식인 설렁탕이나 냉면 같은 것을 선호하게 된다. 가끔은 뷔페에 갈 때도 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교통비다. 노인들은 전철이 무료이기 때문에 버스비 등이 지출되며 금액으로는 큰 부담이 안 된다. 자가용이 있는 경우 차량 유지비가 만만치 않다.
기름값과 함께 자동차세, 종합보험금, 수리비, 감가상각비 등을 합치면 결코 적은 돈이 아니다. 그러나 편리를 생각하면 충분히 지출할 수 있는 비용이다. 아마도 이상이 노후 생활비의 대표적인 지출이 될 것이다. 그런데 돌발적인 것이 바로 병원비다. 그러나 일상적인 것은 아니다. 그래도 지병이 있는 경우는 약값이 만만치 않다. 그럼 이제는 노년 생활에서의 생활비 지출에 대해 통계적인 수치들을 살펴보겠다. 국민연금공단은 2021년 중고령자의 경제생활 및 노후준비 실태조사 보고서를 발표했다. 이 조사는 2021년 8월 1일부터 11월 23일까지 중고령자 4,024가구를 대상으로 실시됐다고 한다. 해당 보고서에 따르면 국내 50대 이상 중고령자가 생각하는 노후의 시작 시점은 평균 69.4세로 나타났으며 노후 적정 수준의 생활비에 대해 부부는 월 277만 원, 개인은 177만 3천 원이 필요하다고 한다. 물론 노후의 시작 시점이나 적정 수준 생활비에는 각 개인의 주관이 반영되어 있어 완벽한 기준점으로 삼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다. 하지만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언제 정도부터를 진짜 노후의 시작이라 보는지, 그리고 얼마 정도의 생활비가 적당하다고 보는지 그 수준을 참고 정도는 할 수 있어 보인다. 참고로 여기서의 생활비란 특별한 질병이 없는 건강한 노년을 전제로 하며 적정 생활비는 표준적인 생활을 하기에 흡족한 정도의 비용을 뜻한다. 한편 기본적인 생활을 하는 데 필요한 최소 생활비는 부부 기준 198만 7천 원, 개인은 124만 3천 원으로 조사됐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발생을 한다. 최근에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 통계를 보게 되면 개인이 수령하는 월평균 국민연금 금액은 58만 2천 원이라고 한다. 중고령자가 인식하는 개인 최소 생활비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다. 그리고 부부 기준으로 보아도 국민연금이 최소 생활비의 60%에도 미치지 못하는 셈이다. 그래서 아주 간단한 결론에 이르게 된다. 공적연금만으로는 노후 생활비 충당이 안 된다는 것이다. 이러한 맥락에서 가구주가 은퇴한 가구의 생활비 충당 정도에서 여유 있다라고 대답한 비율은 채 10%가 안 된다고 한다. 부족하거나 매우 부족하다고 이야기한 응답자는 약 60% 정도로 은퇴자 10명 중 6명 이상이 생활비 부족에 시달리고 있는 걸 알 수 있다. 그리고 생활비가 부족하거나 매우 부족한 해당 60%는 실제로 현재 고통을 겪고 있는 노년들이라 볼 수 있다. 이제 극단적으로 대비되는 두 케이스를 비교해 보겠다. 서울 광진구 자양동에 있는 더 클래식 500은 초호화 실버타운으로 그 명성이 자자하다. 2023년 3월 기준 해당 실버타운에 입주하기 위해선 3년 계약 기준으로 보증금 9억과 월 이용료 167만 원이 필요하다. 그리고 식대는 한 끼당 15,000원의 비용이 발생한다. 한편 해당 실버타운 주변을 둘러보게 되면 고급진 실버타운과는 아주 대비되는 풍경이 동시에 펼쳐진다. 겨우 한 평 남짓한 수준의 창문도 없는 쪽방 밀집촌이 바로 그것이다. 같은 노인이지만 그 위치는 이렇게 상극이 될 수 있는 게 노년인 것이다. 한쪽은 천당이고 다른 쪽은 지옥인 것이다. 그렇다면 생활비가 부족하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 그건 노년기의 일상이 깨졌다는 뜻이다. 평균 수명이 길어졌으니 고통의 기간도 함께 늘어나게 된다. 사람들이 자기의 노년을 준비하는 패턴은 크게 세 가지다. 베이비붐 세대에 해당하는 50대, 60대의 경우 퇴직해야 하는 시기와 자녀 양육 문제 그리고 결혼 문제가 서로 겹치는 게 보통이다. 대개가 대학 재학 중인 자녀가 있거나 학교를 졸업 혹은 취업은 했으나 결혼 적령기에 자녀가 있는 게 바로 이때다. 말하자면 목돈이 들어가는 시기인 것이다. 이때를 어떻게 넘기느냐에 따라 자기의 노후가 결정되는 중요한 시기이기도 하다. 일반적으로 보면 학교에 다니는 자녀는 졸업시키고 결혼 적령기의 자식을 위해서는 감당하기 힘든 돈을 마련해서 결혼식을 치른다. 자식에게 올인하는 체면 문화의 덫이 가혹하고 참혹하다는 것은 은퇴하면서 곧 알게 된다. 어리석은 인간의 유형이 이렇다. 그러나 때는 늦었고 그 책임은 전적으로 자기들이 져야 한다. 생활비가 부족한 60%의 편입, 그리고 죽을 때까지 고생하게 되는 것이다. 어떤 60대가 넘은 노부부는 자식을 결혼시킨 후 노년을 살고 있는데 며느리가 매달 50만 원씩 지원해줘서 모자라는 생활비를 충당하고 있다. 그런데 며느리가 손자를 낳았고 아이가 돌이 지났을 때 며느리는 복직을 하기로 결정하고 아들 내외는 어머니에게 손자를 맡아달라고 했다. 그 어머니는 갑상선 수술을 받은 지가 얼마 되지 않았고 무릎에도 통증이 있어 안고 일어서기가 어려웠다. 아들 내외에게 그런 사정을 설명한 후 손자를 봐줄 수 없다고 했다. 얼마 후 아들 내외는 다시 왔고 손자를 친정어머니가 맡아주기로 했으며 매달 100만 원씩 드려야 하기 때문에 그동안 지원하던 50만 원을 드릴 수 없다고 했다. 그때 부모의 절실한 사정을 뻔히 알고 있는 아들은 입을 다물고 있었다. 어머니로서는 그게 더 큰 아픔이었다. 아들 키워 며느리에게 헌납한다는 말은 절대로 빈말이 아니다. 대개의 가정이 그렇다고 보면 틀림이 없다. 문안전화도 안 하는 경우는 다반사다. 세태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하는 이유다. 한편 다른 노부부가 있었는데 이들은 다른 사람들과는 달랐다. 사고방식 그리고 생활 패턴에서 그랬다. 그들도 남매를 키웠는데 어려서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같은 내용을 되풀이해서 교육했다. 제 실력으로 대학까지 가면 학비는 대준다. 그러나 졸업한 후에는 모두가 자기 책임이다. 라고 말이다. 두 아이는 일류대학을 나왔고 취업이 되었으며 지금은 가정을 이루고 잘 살고 있다. 때를 따라 애들을 데리고 부모님을 찾아뵙는 것은 물론 용돈도 넉넉히 드린다. 엄하게 키운 자식이 효도한다는 말도 빈말이 아니다. 이 부부의 경우 자기들 철학이 분명했으며 체면 문화의 폐해를 알고 있었다. 자식에게 올인하면 노후에 어떤 골목으로 들어가는지도 잘 알고 있었다. 지혜로운 사람들이고 용기 있는 사람들이다. 따라서 자녀들도 부모의 사고방식을 닮게 되고 생활 패턴을 따라갔던 것이다. 부모와 자식이 상생하는 케이스가 바로 이런 경우다. 노인 한 분이 인터넷에 글을 올렸다. 생활비 항목들을 설명한 후 부족한 부분을 직장에 있는 자식들이 도와줬으면 좋겠다는 내용이었다. 노년의 생활이 어려우니 자식이 도와야 하지 않겠느냐 하는 게 핵심 내용이었다. 10명이 댓글을 올렸는데 3명은 그 취지에 찬성하고 7명은 반대했다. 얼마 전 한 여론조사의 결과도 비슷했다. 부모의 노년은 부모들의 책임하에 준비하는 게 옳다는 응답이 70%였었다. 세상이 바뀐 것이다. 이제 부모들은 정신을 차려야 한다. 자식이 아무리 사랑스럽고 모든 것을 해주고 싶어도 자기들의 노후를 먼저 생각해야 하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 아들은 애써 길러도 며느리에게 헌납하게 되는 세태는 개인이 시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때문에 자기 실속은 자기가 차려야 한다. 냉정한 것 같지만 그게 노년의 부부가 제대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이다. 평균 수명이 길어졌으니 한두 푼의 돈으로는 감당이 안 되는 것이다. 정말 깊이 생각해야 한다. 최근에 어느 한 대형마트에서 74세의 할머니가 절도범으로 잡혔다고 한다. 3만 원 상당의 갈치 2마리와 소고기 한 팩을 그냥 들고 나오다 걸린 것이다. 고기가 먹고 싶어서 그랬다고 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절도죄로 입건했다. 마트 측은 처벌을 원하지 않았지만 할머니는 동부지검에 송치됐다. 9명으로 구성된 검찰시민위원회는 보호관찰 조건으로 기소유예 처분을 건의했고 검찰은 이를 받아들였다. 기초생활보장 수급자인 할머니는 한 달에 지급되는 35만 원 중 20만 원을 집세로 내고 주로 라면으로 연명했던 것이다. 할머니는 검찰의 주선으로 쌀과 휴지 그리고 무료 점심을 지원받게 됐다. 맞춤 복지가 바로 이런 것이다. 이 사건은 그 할머니 한 분으로 끝날 수 있는 문제일까? 사실은 60% 정도의 노년이 같은 사건 앞에 노출돼 있다고 볼 수 있다. 노후 준비는 노후 생활비의 준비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적정 생활비를 마련하지 않으면 안 된다. 세상이 변해서 자식들도 변했다. 그러니 부모도 변해야 살 수 있는 세상이 된 것이다. 이 변화는 아무도 막을 수가 없다. 가난은 겪어보지 않으면 그 무서움을 모른다.